자, 오늘의 시사평론, 대한민국의 시사 레이더 리엘파트너스의 이승기 변호사 연결되어 있습니다. 자, 이승기 변호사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자, 오늘 첫 번째 이슈부터 전해주시죠.
예, 첫 번째 이슈는 기준금리 0.75%로 인상, 초저금리 시대 막내려입니다.
자, 지난해에 코로나19 여파로 사상 최저 수준인 0.5%까지 낮아진 기준금리가 15개월 만에 처음으로 0.25% 전격 인상이 됐어요. 경기 방어 차원에서 돈을 풀기 위해 한국은행이 1년 반 동안 주도한 그 초저금리 시대가 이제 막을 내렸다는 그런 뜻으로 보이는데 어떻습니까?
예, 지난해 3월 한국은행 금융통화위원회가 이 코로나19 충격으로 이 경기 침체가 예상되자 이제 기존의 1.25%의 기준금리를 무려 0.5% 한꺼번에 낮춰서요 0.75%로 하는 이른바 빅컷을 단행을 했고요.
네.
두 달 뒤인 5월에는 이 추가 0.25% 인하를 통해 기준금리를 0.5%로 낮춘 겁니다. 이후 지금까지 계속 동결을 거듭하다가 15개월 만인 지난 26일 전격 0.75%로 인상안을 이제는 발표한 거죠.
자, 그런데 코로나19 위기가 끝난 것도 아니고 또 실물 경제는 더욱 어려운데 이번에 한국은행이 그 전격 금리 인상을 결정을 한 배경, 그 배경이 무엇일까요?
예, 결국 정책 판단, 그러니까 선택의 문제인데요.
예.
지금 코로나19 대유행에 이제 사상 초유의 4단계 거리두기가 시행 중일 정도로 실물 경제가 좋지가 않습니다. 하지만 한국은행이 판단하기에는 이 추가적인 경기 부양보다는 금융 안정을 택하는 게 중요하다, 이렇게 본 것 같고요. 특히 그동안 초저금리로 인해 이 시중에 돈이 많이 풀린 부작용이 생겼는데요. 대표적인 게 가계대출이 증가했고요. 또 돈의 가치가 떨어지니까 그 반대급부로 이 부동산과 같은 이 안정자산의 가격이 상승되는 이런 금융 불균형 현상이 이제 심화됐습니다. 거기에 또 인플레이션, 그러니까 물가 상승 우려도 커지고 있기 때문에 이제 한국은행이 보기에는 더 이상 초금리를 유지할 수 없다라고 본 것 같고요.
예.
또 한국은행의 발표를 보면요, 이 수출과 투자를 중심으로 한 이제는 국내 경기 흐름이 전반적으로 나쁘지 않고 또 물가 상승률 역시도 한은의 목표치가 2%인데 이보다 약간 웃도는 2% 중반을 기록하면서 우리 경제가 0.25% 수준의 금리 인상은 감내할 수 있다, 이렇게 발표를 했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금리가 올라가면 결국 이 돈의 가치가 올라가니까 시중에 풀린 돈이 이제 은행으로 회수가 되는데 이제 돈을 걷어도 좋을 만큼 경기 회복세가 탄탄하다라는 판단이 결국 이번 금리 인상 결정의 배경으로 작용했다라고 보이는데요. 실물 경제와는 상관없이 일단 수출과 투자를 중심으로 한 전반적인 경기 흐름은 괜찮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다고 해도 그동안 그 저금리 혜택을 누려온 국민들에게는 좀 부담이 될 것 같은데요. 부동산 시장에도 이제 영향이 클 것 같은데 어떻게 보십니까?
예, 특히 이 저금리 시대에 급증했던 그 영혼까지 끌어모은 대출, 이제 영끌족과 또 빚내서 투자하는 이제 빚투족이 이제 갑작스럽게 늘어난 이자 부담으로 좀 압박을 받을 걸로 그렇게 보입니다.
음,
그 한국은행에 따르면은 이 금리가 1% 뛰면 이자 부담은 한 12조 원 정도 가까이 늘어난다고 하는데요. 이번에 0.25% 인상했으니까 대강 계산해 보면 이제 이자만 한 3조 원가량 늘어나는 겁니다.
음,
결국 이런 부분까지 감안하고서도 이 기준금리 인상을 단행한 것은 결국 이 급증한 가계부채 또 자산시장 버블, 특히 폭등하는 집값을 잡기 위한 이 고육책이 아닌가 이렇게 보이는데요.
음,
그 정도로 시중의 유동성이 너무 풀렸다라고 이제 판단을 한 거죠. 그리고 이제 부동산의 경우에는 아무리 실물 경제가 어려워도 이 부동산 그리고 또 부동산 관련 세금이 대폭 늘었어도 이 부동산 가격이 잡히기는커녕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경제나 세금 이런 거와 상관없이 계속 오르는 거죠. 그렇기에 이번에 0.25% 이제 인상한 걸로는 이 부동산 시장이 크게 영향을 받진 않을 걸로 보입니다. 방금 말씀드렸지만 0.25% 올라도 전체 이자가 한 3조 원 늘어나는데 사실 그보다 집값 상승률이 훨씬 높거든요.
음.
물론 이미 대출을 받은 사람이야 이자 부담이 당장 늘어나니까 좀 부담은 될 겁니다.
예.
하지만 새롭게 대출을 받아 부동산을 사거나 또 어디에 투자할 기업이나 사람들이 0.25% 올랐다고 해서 살 걸 안 사고 그러질 않는다는 거죠.
예.
그리고 부동산을 갖고 있는 사람이 이 이자 올랐다 그래서 당장 팔고 이러지도 않을 거고요. 특히 부동산 가격이 떨어진다는 생각보다는 결국에는 오를 거다라는 인식이 좀 강합니다. 그렇다 보니까 이자가 좀 늘어도 집값 상승분이 좀 크다고 봐서 제가 볼 때 0.25% 금리 인상은 감소할 걸로 보입니다. 그러니까 이 부동산 가격을 잡기에는 좀 부족하지 않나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음. 한국은행이 그 추가 금리 인상을 이제 시사를 하고 있는데 또 어떻게 보십니까?
예, 지금 금리도 낮은 편입니다. 그러니까 충분히 가능한 시나리오인데요. 다만 한국은행이 수출과 투자 같은 경기 회복세가 탄탄하다라고 봤지만 이는 기업이나 자본가 입장이고요. 사실 코로나19 여파로 일반 서민들, 이제 특히 자영업자나 소상공인은 사실상 이제 경제적 취약계층이라고 부를 정도로 지금 대단히 힘든 상황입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추가 금리 인상은 좀 신중하거나 적어도 이번 금리 인상의 효과를 충분히 보고 그때 가서 판단해도 늦지 않다라고 그렇게 보입니다.
알겠습니다. 자, 다음 이슈 전해 주시죠.
예, 다음 이슈는 IS 카불공항 폭탄 테러 미국 포함 170여 명 사망입니다.
자, 탈레반이 장악한 그 아프가니스탄을 빠져나갈 유일한 탈출구인 카불 국제공항의 외곽 지역에서 폭탄 테러가 발생을 해서 미군 13명을 비롯해 170여 명이 사망했다고 하는데 이 내용 좀 전해 주시죠.
예, 근데 그 폭탄 테러 자체가 이제는 부상자가 많다 보니까 이제 사망자가 계속 늘어나고 있다고 합니다.
예.
일단 이 사건을 보면요. 현지 시간으로 지난 26일 오후 6시경에 카불 국제공항의 남동쪽 애비게이트와 거기에서 한 250m 정도 떨어진 이 베런 호텔에서 이 차례로 이제 폭탄 테러가 발생했습니다. 이 애비게이트는 이 미국과 서방국들이 대피에 나선 이 자국민과 아프간 협력자들을 공항에 들여보내기 위해 이제 검사하는 그런 곳이었고요. 베런 호텔은 아프간 대피자들이 공항으로 가기 전에 집결해서 묵던 대기소로 사용된 곳이었습니다. 결국 이번 폭탄 테러는 미군과 아프간 협력자를 대상으로 한 테러라고 보면 되는 겁니다.
자, 그런데 국제 테러 단체죠. IS가 이번 테러를 자신들이 저질렀다고 밝혔어요. 아프간이 그 국제 테러 단체의 본거지가 되지 않을까, 이런 또 우려가 현실이 되는 것 같은데 어떻게 보십니까?
예, IS가 그 자신의 조직원들이 모든 보안시설을 뚫고 미군의 5m 이내까지 접근해 폭탄물이 장착된 이 조끼를 터뜨렸다라고 해서 자살 폭탄 테러를 저질렀다는 걸 밝혔는데요. IS는 이 시리아와 이라크 영토 상당 부분을 장악했다가 이 미군과 국제 동맹군에게 밀려 세력이 크게 약화됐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러 나라로 진출했는데 그 중에서도 아프간에 진출해 2015년 1월 만든 조직이 ISK로 알려졌는데요.
예.
이 ISK가 이 미군과 국제 동맹군이 이제 아프간을 떠나고 탈레반이 정권을 다시 잡은 뒤 이 새 정부 구상에 정신이 없는 사이를 틈타 이제 세력 분리기 그리고 존재감 과시 그리고 구성원 사기 진작을 위해 이번 테러를 저지른 게 아닌가 파악이 되고 있습니다. 결국 이번 테러는 이 아프간의 이제 주도권을 두고 이 ISK와 탈레반의 이제는 힘겨루기라고 보는 견해가 많은데요. 특히 탈레반은 ISK 한 5명을 이번에 잡아서 공개를 했습니다.
예.
그러면서 우리가 ISK를 꼭 우리가 뭐 이런 테러 집단에 대해서는 응분의 대가를 치르게 하겠다라고 밝혔는데 결국 세력 다툼이 벌어지고 있다라고 일단 보이고요. 일단 이번 테러를 두고 이제 바이든 미국 대통령이 절대 용서하지 않겠다. 끝까지 찾아내 대가를 치르게 하겠다라고 했는데요. 실제로 현지 시간으로 27일, 그러니까 테러 바로 다음 날이죠. MQ-9이라고 나인 리퍼라고 불리는 이 공격용 무인기가 있습니다. 아주 정밀하게 타격해서 표적만 제거하는 건데요. 이 무인기로 ISK 근거지를 공습해서 이번 테러를 기획한 인물만 정확하게 사살했다라고 그렇게 밝히고 있습니다.
예. 잠시 후에 또 이유정 리포터하고 이 나인 리퍼라고 하는 이 무인기에 대해서도 좀 이야기를 좀 나눠볼 거니까요. 자, 앞으로 이 IS의 추가 테러 가능성이 또 나오고 있는 상황에서 또 미국이 추가 공격에 나설 그런 가능성도 제기가 되는데 이 아프가니스탄의 이 혼란이 좀 오래 지속이 될 것 같아서 걱정입니다. 네. 자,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자, 시사평론가 리엘파트너스의 이승기 변호사와 함께했습니다.